내가 왕이다. 네, 대한민국 언론사, 예, 천년간은 언론사 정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론사, 네, 언론사입니다. 먼저 사상 독립을 해야 한다. 공산당, 주사파, 종북, 피시주의, 시민단체, 김일성, 중국 등 이들이 쳐놓은 프레임을 깨고 나와야 한다. 진정한 왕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내가 왕이다라고 외치는 것이다. 네. 예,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언론사, 오늘은 언론사를 말씀드립니다. 언론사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동맹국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진실과 사실만을 거짓 없이, 예, 자유민주주의의 공산주의, 예, 있는 그대로, 예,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 말해야 한다. 오로지 국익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언론사 윤리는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윤리를 지켜야 한다. 예, 언론사의 윤리가 뭡니까? 국가를 세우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세우는 겁니다. 예, 동맹국을 세우는 겁니다. 진실과 사실을, 네, 거짓이 없어야 되고, 예, 공익을 위해서, 네, 국익을 위해서 이 철저히 지켜야 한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한다. 공산주의 쪽으로 치우쳐서는 안 된다. 그러면 반드시 대가를 치른다. 지금 문재인 일당들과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하신 일을 생각해봐라. 문재인이 영원토록 갈 줄 알았느냐? 문재인은 반드시 망한다, 죽는다. 그러면 너희도 따라서 죽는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돌아오라. 윤리를 철저히 지켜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그래야 천년간은 언론사 너희들의 명예를 지킬 것이다. 철저히 윤리를 지켜야 할 것이다. 윤리를 지키지 않으면 추풍낙엽이다. 떨어진다. 자, 대한민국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네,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동맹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오로지 국익을 위해서 그 바탕 위에 기사가 써져야 하고, 예, 사실을 있는 그대로 거짓 없이, 예, 전해야 합니다. 자, 동맹국을 위해서, 동맹국의 국익을 위해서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우방을 위해서, 우방국, 우리의 주적, 공산주의는 안 됩니다. 오로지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사셔야 한다. 적국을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된다. 적국을 위해서 치우쳤다면 빨리 돌아오라. 빨리 돌아와서 원위치에 제자리에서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적폐의 대상으로 반드시 너희들은 그 대가를 치를 것이다. 언론사들 정신 차려야 한다. 요번에 철저히 깨달았을 것이다. 너희들이 부르짖은 것, 너희들이 노조에 잡혀서 너희가 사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을, 박근혜 대통령 너희들이 그렇게 마녀 사냥을 해서 죽였지만 그것이 어찌 하늘을 손바닥으로 가릴 수가 있으랴. 철저히 적국을 위해서 너희들이 살았다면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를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100년 못 갈 것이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세워야 합니다. 응? 자유민주주의를 세우는데 앞장서야 합니다. 그리고 공산주의 있는 그대로 제대로 알려라. 사실을 알려라. 진실을 알려라. 거짓 없이 이 거짓 덩어리 공산주의의 실체를 알려라. 공산주의의 실체, 거짓 덩어리의 거짓 덩어리를, 그리고 진실을 알려야 합니다. 진실을 알려야 한다. 그리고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사실, 어? 진실과 사실을 알려야 한다. 그리고 거짓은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거짓을 또 거짓으로 또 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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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다 보면 너희들은 바로 빨갱이들 공산주의자가 될 것이고 끝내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는 것이다. 언론사들은 거짓은 거짓 있는 대로 사실만을 얘기한다. 거짓을 얘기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공익을 위해서 말해야 합니다. 공익. 너희들은 공익을 위해서 해야 합니다. 윤리는 너희들의 윤리가 바로 공익을 위해서입니다. 공익. 그리고 사익. 사익으로다가 치우쳐서는 안 된다. 지금 문재인 일당들과 너희들이 노조 쪽으로 흘렀는데 그 노조가 바로 공산당 부역자였다는 것이다. 그러면 너희들도 부역자가 되는 것이다. 이제 깨달았을 것이다. 반드시 언론에는 사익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 오로지 국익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해야 합니다. 보수나 진보, 좌나 우, 내 편 내 편을 갈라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사익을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언론사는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천년 만년 가기 위해서는 공익, 바로 공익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의 우방국을 위해서, 동맹국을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진실과 사실만을 보도해야 합니다. 사실만을. 여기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서는 안 된다. 오로지 공익을 위해서, 자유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올바로 사실만을 보도를 하지 않으면 반드시 그 대가는 너희들이 치를 것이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없다. 반드시 공익을 위해서, 반드시 윤리를 철저히 지켜야 한다. 언론사는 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